약물이 만든 범죄, 뇌에 무슨 일이? 행복한 브레인. 약물이 만든 범죄, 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일. 약물이 뇌에 미치는 기본 영향, 보상 시스템의 왜곡. 대부분의 중독성 약물은 뇌의 도파민 보상회로, 특히 측좌핵을 과도하게 자극, 정상적 보상 신호보다 훨씬 강한 쾌감 경험 유발. 뇌는 이를 중요한 생존 신호로 인식하며 반복적 약물 사용을 유도. 이. 전전두엽 기능 저하와 충동 조절 실패. 약물 남용은 전전두엽의 기능 저하를 초래하여 충동 조절, 판단력, 계획 능력 감소, 범죄 현장에서의 즉흥적 충동적 행동 증가로 이어짐. 삼. 약물 종류별 뇌 영향 및 범죄 연관성. 일. 알코올. 뇌 영향, 기아바 수용체 활성화로 중추신경계 억제 증가, 전전두엽 기능 저하, 행동 변화, 충동성 증가, 판단력 저하, 감정조절 장애, 범죄 유형, 폭력범죄, 가정폭력, 음주운전, 폭언 및 신체적 폭행. 이. 코카인, 뇌 영향, 도파민 재흡수 차단으로 도파민 과다 분비로 쾌감 극대화, 행동 변화, 과격한 행동, 과잉 흥분, 충동 조절 어려움, 범죄 유형, 강도, 절도, 폭력사건, 불법 마약 거래. 삼. 메스암페타민, 필로폰, 뇌 영향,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분비 급증으로 교감신경 과활성, 행동 변화, 불안, 편집증, 과민 반응, 충동성 및 공격성 증가, 범죄 유형, 충동적 폭력, 절도, 사기, 도박. 사. 대마초, 뇌 영향, 칸나비노이드 수용체 활성화로 기억력, 인지기능 저하, 행동 변화, 동기 저하, 판단력 둔화, 심리적 불안감 증가, 범죄 유형, 경범죄, 무단침입, 교통사고 유발 가능성. 오. 흡입제, 휘발성 물질, 뇌 영향, 광범위한 신경독성으로 뇌신경 전달 물질 불균형, 신경세포 손상, 행동 변화, 혼란, 충동성, 심한 경우 정신병적 증상, 범죄 유형, 방화, 폭력, 절도, 난폭운전. 이처럼 각 약물은 뇌의 특정 신경회로를 변화시켜 그에 따라 다양한 행동장애와 범죄 연관성을 나타냅니다. 사. 신경생물학적 메커니즘, 중독과 범죄의 연결고리. 중독은 뇌의 보상회로, 과활성화 및 억제회로 저하 복합작용, 반복적 약물 사용으로 보상회로가 재설정되어 정상적 보상의 무감각, 자극 추구 행동과 위험 감수 증가로 범죄 행동 발생 가능성 증가. 오. 사회적 및 윤리적 시사점. 약물 중독자는 단순 범죄자가 아니라 뇌 기능 이상을 겪는 환자임. 치료와 사회복귀를 위한 약물치료, 심리치료, 뇌훈련 등의 통합적 접근 필요. 예방교육과 조기 개입이 무엇보다 중요. 육. 두뇌훈련 관점에서의 개입 가능성, 충동 조절과 자기통제 기능 강화에 뉴로피드백, 명상, 인지행동치료 활용, 청소년 및 재범 위험군 대상의 인지기능 회복 훈련 프로그램 필요. 약물 남용의 뇌 구조 변화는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지만 뇌 가소성을 활용한 기능 보완과 행동 변화는 충분히 가능. 결론. 약물이 뇌의 핵심 보상회로와 통제회로를 변형시켜 충동적이고 위험한 행동을 유발하는 가운데 이로 인한 범죄는 단순한 도덕적 실패가 아니라 뇌 기능의 왜곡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사회는 엄격한 처벌뿐 아니라 과학적 치료와 두뇌 기반 재활 프로그램을 함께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